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송도 각 공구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구라는 건 공사구역의 줄임말이고요. 여기가 일공구, 이공구, 삼공구, 사공구, 그 다음에 여기가 오공구, 육공구, 그리고 이쪽이 칠공구, 팔공구, 구공구, 이쪽 엘엔지 기지가 십공구, 그리고 이쪽에 새로 이제 매립했고 공사하는 단지가 십일 공구가 되겠습니다. 이 공구라는 건 공사구역의 줄임말인데 가장 먼저 매립한 순서예요. 그래서 일 공구부터 십일 공구까지 매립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갯벌이었다가. 어, 오늘은 실제는 일 공구가 먼저 매립이 됐지만 아파트 분양은 이 공구부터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 공구 아파트들이에요. 이 공구. 아, 이공구 아파트들 중에서 가장 먼저 입주한 게 요 천 세대가 넘는 풍림아현 일 단지인데 요게 이천오 년에 입주했고요. 그 다음에 늦게 입주한 게 요 한진 해모로입니다. 여기가 이천육 년에 입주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십 년이 도래했죠. 재건축을 하려면 인천 같은 경우는 삼십 년이 지나야 하기 때문에 아직도 십 년이나 남은 거죠. 근데 송도 풍림아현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을 추진하려는 의사는 있습니다. 이게 될지는 이제 나중 문제고 어쨌든 그런 움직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일공구에서는 아무래도 이 캠퍼스타운역 가까운 성지 그리고 해모로, 현대가 아파트 가격이 좀 높은 편입니다. 이 중에서 이제 국민평형으로 어, 한진 해모로가 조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
앞에 해돋이 공원이 있어서 특히 육 단지 같은 경우는 대형 평형 위주인데 이 공원 조망이 가능하고 아이파크도 공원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풍림아이원 이 단지 같은 경우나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인근의 상업지역이 가깝기 때문에 학원가도 가까워서 생활하기 편리하다는 다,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송도 사 단지나 풍림, 금호나 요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대우가 좀 약합니다. 요 부분들. 또 여기 낀 삼 단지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물론 초품아이긴 하지만, 그래서 가장 선호하는 단지가 이쪽에 역세권하고 또 이쪽에 이 단지나 일 단지, 또 대형 평수는 이쪽에 이제 육 단지 정도를 알아주는 겁니다. 근데 이쪽에 일 단지 풍림, 일 단지, 사 단지, 그리고 성지 같은 경우는 뒤에 이쪽에 이제 그 수변공원을 조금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망 뷰가 상당히 좋은 거죠. 자, 교통 측면에서는 일, 이공구는 캠퍼스타운역이 가깝다. 그래서 도보 역세권이다라고 말하고요. 물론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멀고, 학군 측면에서는 이쪽이 가장 먼저 입주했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머누금 초등학교나 또는 신송초등학교가 조금 개교한 지 좀 오래됐고, 그 다음에 신송중학교가 있고 신송고등학교도 있습니다. 근데 신송고등학교는 남녀공학이었다가 이제 남학교로 바뀌었죠. 그래서 여고는 이쪽 칠공구의 그 박문여고나 또는 삼공구의 해송고등학교로 가야 되죠. 근데 무엇보다 학원가가 가깝기 때문에 그런 점은 굉장히 좋은 이점이 되겠습니다. 일자리 측면에서는 뭐 송도가 같이 가니까 이 아래쪽으로 일자리가 풍부하죠. 그래서 송도 여기가 이제 이공구라면 이 아래쪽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가 또는 여기 셀트리온 또는 엠코, 동아소시오그룹 이쪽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에스케이도 짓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삼바 이 단지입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래서 공장이 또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일자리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모든 공구가 같이 이익을 얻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송도 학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뭐 이공구 같은 경우 신송고, 그 다음에 신송초, 신송중, 머누금초 이렇게 있지만, 이제 일공구 쪽에 이쪽에 그 포스코고나 또는 채드윅 국제학교도 가능하죠. 근데 이제 채드윅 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학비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무리가 된다 그러면 포스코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도 괜찮다. 그래서 이공구에서는 비교적 가깝습니다. 충분히 도보 생활권이 가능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학군에 있어서만큼은 최적지가 아닐까 가격도 상대적으로 다른 공구에 비하면 이십 년 가깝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도 조금 저렴한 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송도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조금 그 구도심에, 구도심의 신축값이면 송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도심의 신축을 갈까 아니면 학군이 좋은 신도, 송도의 구축을 갈까라고 생각했을 때 어느 쪽이 우선인지, 자식 교육이 우선인지 아니면 삶의 질이 우선인지 요것 한번 살펴보시고 한번 일단은 가서 좀 보시고 이렇게 생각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단점이 뭐냐면 아무래도 이제 구시가지다, 아, 구시가지가 아니라 이제 입주한 지 조금 오래됐잖아요. 가장 먼저 입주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송도의 이 공구에 있는 아파트들은 엘리베이터로 연결이 안 돼요. 하나도 연결이 안 돼서 좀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지상 주차장에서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지하도 돼도 되는데 지하에서 지상으로 걸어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단으로 연결이 안 된다는 게 그게 좀 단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단점까지도 극복할 수 있다 그러면 뭐 학군을 위해서 또는 송도 어, 그에 대한 뭐 르상티망이 있다 그러면 송도 한번 진입해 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